안녕하십니까? 랜드카TV입니다. 이번 주 로또 1023회차 첫 번째 저의 꿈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처음 본 장면이랑 두 번째 본 장면은 그림으로 제가 미처 그리지는 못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꿈꾼 내용은 이렇습니다. 다시 리셋해서 전기 자동차를 사야 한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면으로 인터넷 검색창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네이버 같았고 갤럭시 탭 타블렛으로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평소에 노트북처럼 사용하는 그 타블렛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면부터는 제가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커다란 흰색 앵무새가 앉아 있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앵무새가 대형 앵무새 종류로 코카투라고 부르는 앵무새였던 것 같습니다. 이 앵무새의 머리에 우관이라는 머리 깃털이 있어서 이것을 접었다 폈다 해서 깃털을 세울 수도 있고 뒤로 눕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앵무새입니다. 아주 예쁘고 귀엽게 보였습니다. 정면으로 똑바르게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양새였고 양쪽에 까만 눈동자에 부리도 검정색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금발 긴 생머리의 외국인 어린 여자아이가 보입니다. 나이는 한 5살에서 6살 정도로 추정이 되고요. 그 모르는 여자아이가 앵무새 쪽으로 손을 뻗습니다. 그러더니 앵무새의 뒷머리 쪽으로 손을 가져다 대면서 쓰다듬는 것입니다. 앵무새의 머리를 쓰다듬는데 자꾸 위로 세워지지 않게 우관 머리 깃털을 뒤로 눕혀지게끔 자꾸만 쓰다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앵무새가 부리로 여자아이의 손을 손등이 위로 향하게 깨물고 그대로 계속 가만히 멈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세히 살펴보니까 아까 전에 그 흰색 앵무새가 아니고 회색 앵무새로 변해 있었습니다. 부리색은 안 변하고 똑같이 검은색이었고요. 실제로 이 회색 앵무새라는 종류의 앵무새가 있습니다. 그 앵무새였어요. 맨 처음에 나왔던 흰색 코카투 앵무새도 대형 앵무새에 속하지만 이 회색 앵무새도 대형 앵무새에 속합니다. 크기가 둘 다 좀 큰 편입니다. 다른 앵무새들에 비해서 큰 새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렇게 손을 물렸는데도 그 어린 여자아이가 그냥 가만히 그대로 멈춰 있고 앵무새도 여자아이의 손을 물고 있는 그대로 가만히 계속 그대로 멈춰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꿈이 끝났습니다. 숫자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 로또 회차가 1023회지요. 2022년도 7월 3일 아침에 꾼 꿈입니다. 이번 주 첫 번째 들어온 꿈이고 첫 번째 꿈 공부 방송이 되겠습니다. 다시 리셋해서 전기 자동차를 사야 한다고 하죠. 다시 리셋한다라는 것을 이월수로 볼 수 있습니다. 이월수. 전기 자동차, 전기라는 단어가 백학어플로 6번, 9번, 11번에 해당이 되고 또 새하얀 책에서는 전기 관련 숫자가 19번입니다. 자동차의 일반적인 숫자는 백학어플로는 20번, 새하얀 수로는 14번입니다. 사야 한다라고 했을 때 16번, 17번입니다. 인터넷 검색창을 보죠. 누가 봐요? 제가 봅니다. 인터넷은 21번, 백학수로 21번이에요. 검색은 백학수로 17번입니다. 보다라는 단어는 11번과 18번입니다. 네이버 검색창이었던 것 같아요. 네이버는 17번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무엇으로 봤는지는 완전히 정확하게 제가 기억을 하지는 못하지만 희미하게 기억나기로는 갤럭시 탭 타블렛 같았습니다. 실제로도 제가 이 갤럭시 탭을 노트북처럼 사용 중이고 또 이 갤럭시 탭으로 인터넷 검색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참고로 노트북 숫자는 1번입니다. 자, 그 다음 내용입니다. 금발의 긴 생머리 외국인 어린 여자아이가 보입니다. 금발머리 16번, 19번이 금빛, 그리고 긴 생머리는 백학수로는 18번, 새하얀 수로는 27번입니다. 외국인이죠. 외국인 29번, 백인 여자아이였고요. 나이는 5살에서 6살 정도로 보였습니다. 여자아이 숫자는 백학어플로 30번과 40번, 새하얀 책에서는 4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여자아이가 커다란 흰색 코카투 앵무새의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커다란 대형 숫자가 있더라고요. 대형 19번, 흰색 2번, 7번, 38번, 앵무새, 백학 어플로는 앵무새가 40번이고 새하얀 숫자로는 42번입니다. 머리를 쓰다듬죠. 머리는 9번과 12번입니다. 깃털은 9번인데요. 쓰다듬으면서 머리 깃털을 자꾸 뒤로 눕혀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9번이 약세가 아닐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앵무새가 검은색 부리로, 검정색 영끝수 32번, 33번, 부리 숫자는 지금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자아이의 손을 손등이 위로 향하게 깨뭅니다. 손은 3번, 20번, 21번이고 손등은 17번입니다. 그대로 계속 가만히 멈춰 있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처럼. 그리고 자세히 살펴보니까 아까 전에 그 앵무새가 아니었죠. 흰색 앵무새가 아니고 회색 앵무새로 변해 있었습니다. 흰색 앵무새가 아닌 회색 앵무새이니까 흰색 숫자인 2번, 7번, 38번이 좀 약해지겠죠. 그리고 회색 숫자 백학 어플로는 37번으로 나와 있고 새하얀 숫자로는 40번입니다. 네, 그리고 변해 있다 에서 변하다도 37번과 40번에 속하는 숫자입니다. 그런데 변하는 과정은 제가 보지 못했어요. 바뀌어진 결과물을 본 거죠. 그리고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금발 긴 생머리의 외국인 여자아이가 공격을 받은 거죠. 그래서 공격을 당한 사람이 좀 숫자가 약해지지 않을까 하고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공격을 한 앵무새 숫자가 강해지겠죠. 앵무새의 부리 숫자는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없었어요. 새하얀 수에도 없었고 백학수에도 없었습니다. 자, 다음은 제가 네이버 백학카페에 저의 첫번째 꿈 내용을 똑같이 공유를 해서 올렸는데요. 좀 간략하게 올렸습니다. 꿈에서 인상적이고 강했던 부분 위주로 글을 써서 올리다 보니까 금발머리에 외국인 여자아이였다는 부분이 좀 빠졌네요. 그래도 그 숫자들이 저는 좀 약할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일단은 그것은 앞쪽에서 해석을 보시고, 그리고 이제 빠삐용님께서 어떻게 댓글을 달아주셨는지 보겠습니다. 다시 리셋해서 이런 단어들은 이월수로 해석을 해주셨네요. 전기 6번, 9번, 11번, 19번, 자동차 14번, 20번, 사야 한다 16번, 17번, 인터넷 검색창 17번, 34번, 본다 11번, 18번, 여자아이 4번, 30번, 40번, 큰 앵무새 40번, 42번, 머리 9번, 12번, 앵무새가 검은색 부리로 물었죠. 검은색 32번, 33번, 부리를 빠삐용님께서 숫자를 알려주셨네요. 제가 찾을 수 없었던 단어인데요. 부리 31번, 39번, 41번, 여자아이의 손 3번, 20번, 21번을 깨물다 16번, 3끝수 중에서 관심수를 제외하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3끝수 중에 관심수가 없었고요. 첫 번째 꿈이라서 관심수 없었으면 일단 전부 3끝수를 약으로 보라고 하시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저의 첫 번째 꿈 내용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앞서서 보여드렸던 내용 중에 이렇게 그냥 제가 스케치한 부분을 그대로 공개를 해서 활용을 좀 해봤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보였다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리는 과정 중에 나온 스케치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꿈인데 내용이 굉장히 이번에 짧았죠. 비록 짧은 단몽이지만 제 꿈에서 숫자들이 이번 주에 당번으로 많이 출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여자아이가 앵무새한테 물렸을 때 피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신서가 올라오면 신서의 길을 또 다시 방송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나머지 다른 꿈들은 채널 게시판에 올려드리고 또 카페 꿈풀이 추적방 게시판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랜드카TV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행운이 가득하고 즐거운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